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바이엘 일 권의 사 번 공부하겠습니다. 자, 어, 이번에는 낮은 음자리표의 첫 번째 마디에 음표가 있습니다. 낮은 음자리표는 왼손이 친다고 했죠. 왼손이 가운데 도에서 도 밑에 있는 시, 시 밑에 있는 라, 라 밑에 있는 솔, 그 솔을 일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낮은 음자리표는 밑에서 네 번째 줄 위에가 파라고 했죠. 파보다 한 음 위에 있는 음표니까 솔이 되겠습니다. 일 번 손가락으로 솔, 이 번으로 파, 파 밑에 삼 번으로 미, 사 번으로 레, 오 번으로 도, 두 박자, 도, 두 박자. 이 분 음표는 두 박자, 사 분 음표는 한 박자라고 했어요. 다시 두 마디 해봅니다. 솔, 파, 미, 레, 도, 둘, 도, 둘. 자, 왼손 두 마디 반복해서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잘 되시면은 세 번째 마디 가운데 도에 일 번 손가락 옥에 놓고요. 일 번으로 도 칩니다. 이 번으로 레, 삼 번으로 미, 사 번으로 파, 오 번으로 솔, 둘, 솔, 둘. 자, 두 마디 연습해 보세요. 도, 레, 미, 파, 솔, 둘, 솔, 둘. 충분히 연습합니다. 자, 네 마디 연습해 볼까요? 첫 번째부터 네 마디, 왼손 두 마디, 오른손 두 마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입니다. 다섯 번째 마디. 자, 솔이죠. 오 번 손가락으로 솔. 자, 높은 음자리표는 밑에서 두 번째 줄이 솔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오 번 손가락으로 솔 칩니다. 솔 밑에 파 사 번으로, 파 밑에는 미, 미 밑에는 레, 레 밑에는 도, 둘, 도, 둘. 솔, 파, 미, 레, 도, 둘, 도, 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 연습 충분히 하시고요. 일곱 번째 마디 가운데 도보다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오 번 손가락, 왼손 오 번 손가락이 도를 칩니다. 그 다음에 도 위에 레, 레 위에 미, 미 밑에 레, 레 밑에 도, 둘, 셋, 넷, 도, 레, 미, 레, 도, 둘, 셋, 넷. 자, 손가락 다섯 개 중에서 제일 약한 손이 삼 번, 사 번, 오 번 손가락이 약합니다. 연습을 충분히 해보세요. 도, 레, 미, 레, 도, 둘, 셋, 넷. 소리가 이쁜 소리가 나도록 연습해보세요. 다섯 번째부터 네 마디를 연결합니다. 솔, 파, 미, 레, 도, 둘, 도, 둘, 도, 레, 미, 레, 도, 둘, 셋, 넷. 소리가 이쁘고 고른 소리가 나야 됩니다. 거칠고 크고 컸다가 작았다가 이렇게 불규칙하게 소리 내는 것보다는 이쁜 소리로 고른 소리가 나야지, 예, 잘 치는 겁니다. 음, 자, 처음부터 연습합니다. 네, 여덟 마디를 왼손부터, 아이고, 다시요. 왼손부터 자, 아, 반복해서 충분히 연습해서, 어, 자기 것으로 만드시고요. 잘 되시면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를 연속해서 연습해서, 어, 충분히 손가락 단련을 하고 그 다음 넘어가시면은 훨씬 잘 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 번에서 공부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